네, 벌집을 쑤셨다 이런 말이 있죠. 이제 건드려서는 안 될 것을 건드려서 큰 화근을 만든다는 의미인데, 민주당이 지난주에 어, 이재명 전 대표가 연루된 사건을 수사해온 현직 검사 네 명 어, 탄핵안을 발의를 한 직후에 검찰이 이른바 법인카드 유용 의혹과 관련해서 이재명 전 대표 부부에게 소환을 통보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먼저 의혹을 최초로 폭로했던 공익제보자 조명현 씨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님이 이루고자 하는 세상은 도대체 어떤 세상입니까? 절대 권력자로서 국민의 세금으로 공무를 수행하게 되어 있는 공무원을 하인처럼 보는 분이 국민의 고충을 헤아리며 어루만져주고 민생을 생각하는 정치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단 한 번도 개인의 돈을 지출한 적이 없습니다. 이 모든 일을 어, 경기도 공무원들이 어, 자의적으로 했다라고 얘기한다면 한마디로 그건 뇌물을 계속 받은 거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그 경기도 도청 공무원들은 절대 그런 걸로 뇌물을 줬을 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 이 모든 거에 대한 몸통은 이재명이고요. 당연히 어, 이 모든 거의 배후인 이재명 당대표가 법적인 책임을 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모든 거에 대한 몸통은 이재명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조명현 씨가 하고 있는데요. 자, 최재원 기자, 그동안 이제 이것과 관련해서는 부인 김혜경 씨만 이제 수사 재판 이렇게 진행돼 왔는데 드디어 남편을 부르기 시작했어요.
네, 맞습니다. 지금 저 조명현 씨가 다시 공익제보에 나선 이유도 사실은 이제 이재명 전 당, 이재명 당시 경기지사가 이 일련의 과정들을 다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묵인했다, 방조했다 이런 의혹으로 이 전 지사를 저, 지겨, 지적했기 때문에 이런 사태가 벌어진 건데요.
네.
이 경기도 예산을 사적으로 썼다는 법카 유용과 관련해서 이재명 전 대표 부부에게 결국에는 검찰이 나와서 조사를 받으라고 통보를 했습니다. 수원지검이 조, 소환을 통보한 게 지난 사 일인데 이번 주와 다음 주 중으로 네다섯 개 출석 날짜를 검찰이 이 전 대표 측에 제시한 걸로 알려졌고요. 이 전 대표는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어느 날짜에 출석하겠다 이런 의사는 밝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네.
이 혐의는 업무상 배임 등으로 이 전 대표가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 그러니까 경기도지사로 재직할 당시에 법인카드와 관용차를 사적으로 사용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별정직 오 급 배모 씨 등이 아침 식사용 샌드위치나 과일 등 개인 용품을 경기도 법인카드 혹은 업무 추진비로 썼다 이런 내용이고요. 이 전 대표가 이를 알고도 묵인한 것 아닌지가 이번 수사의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네. 자, 최 기자, 그런데 이제 이 그 이재명 경기도지사 부부의 법인카드 유용 의혹, 어, 이게 세상에 처음 알려진 게 지금부터 이 년 육 개월 전이에요.
왜 이제야 소환 조사를 하는 겁니까?
그전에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 경기도 공무원, 오 급 공무원 배모 씨에 대한 수사가 일단 먼저 이루어졌고요. 그 이후에 김혜경 씨에 대한 수사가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됐었습니다.
네. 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그 공익제보자로 불렸던 조명현 씨가 이재명 지사도 당시 인지했지만 이를 묵인한 정황이 있다라고 폭로한 것은 그전에 이제 법인카드 유용 의혹을 대선 당시에 폭로했을 때로부터 한 일 년 정도 지난 시점이었거든요.
네.
시점상으로도 다시 제보를 나선 지가 이미 조금 시간이 지난 경과한 뒤였기 때문에 아마 그 시계열에 맞춰서 이재명 전 대표까지 겨냥한 수사 다시 이루어지는 걸로 보입니다. 다만 이제 경, 민주당 쪽에서는 경찰이 이미 다 무혐의로 끝낸 사건을 검찰이 다시 재수사하는 것이 말이 되느냐, 표적 수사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데, 다만 이제 경찰이 그때 무혐의 냈던 것은 김혜경 여사와 관련된 것에 더 국한돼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겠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재명 전 지사가 당시 인지했느냐 여부에 대한 수사는 또 별건이라고 봐야 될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수사를 검찰이 조준해서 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제 국민들께서는 이제 이재명 대표, 이재명 전 대표, 이재명 경기도지사 부부의 이 법인카드 유용 의혹에 대해서 아마 어떤 피로감 같은 것까지 느끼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사법당국의 이러한 일들에 대한 수사 또는 그 이후의 기소 절차 이런 거 좀 신속하게 마무리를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어, 이재명 전 대표가 이번 달에 검찰 출석을 하게 된다면 횟수로만 벌써 여러분 일곱 번째입니다. 이재명 전 대표 그동안 검찰 출석을 할 때마다 왜 불렀는지 모르겠다 뭐 이런 말을 하기도 했는데 예, 검찰 수사의 부당함을 주장해 왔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대한민국 헌정사 초유의 헌, 현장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추가 소환을 하기 위해서 시간을 끌고 했던 질문 또 하고 제시한 자료 또 제시하고 이런 무도한 일을 벌인다고 이 무능한 정권의 정치 실패, 민생 실패가 감춰지지 않습니다. 오늘 왜 불렀는지 모르겠습니다. 두 차례나 이렇게 소환해서 신문하는 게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네, 최병묵 국장께요. 그런데 한 가지 의아한 것이 이번에 검찰이 이제 그 이재명 전 대표 부부를 소환 통보를 했다. 그런데 날짜는 특정하지 않고 앞으로 조율하기로 했다. 이렇게도 합니까?
아니, 보통 그렇게 소환을 하죠.
아, 그렇습니까?
어, 왜냐하면 그 날짜를 하나만 딱 주고 이날 나와라 이렇게 하지 않고요.
네. 예. 네.
어, 대개의 경우는 변호인이나 아니면 본인하고 그 시점을 조율을 합니다.
아, 예.
이재명 전 대표 정도 되면 다른 일도 굉장히 바쁘잖아요.
네.
요즘에는 이제 뭐 대표를 내려놨으니까, 그리고 이제 팔월 십팔일 날 열리는 전당대회에 다시 출마하는 문제만 검토하고 있으니까 뭐 옛날 같지는 않지만 적어도 다른 일정들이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그 우리가 이렇게 소환해서 조사를 하려고 하니까 그 언제 그 뭐 좀 시간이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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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고 해서 조율을 합니다.
네.
보통의 경우는 변호사하고 하죠.
아.
어, 그렇게 해서 지금도 한 몇 가지 그 대안들을 제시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이제 그 거기에 대해서 이재명 전 대표의 변호인들이 뭐 이 날짜가 괜찮다, 저 날짜가 괜찮다 해서 조율을 해서 실제 소환 조사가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네. 그 조율 과정이 한없이 늘어지거나 이러지는 않겠죠?
어, 그런 경우도 꽤 있죠. 어, 뭐 이것저것 뭐 최근에 뭐, 뭐 일정이 다른 일정이 있다 뭐 이러면서 뭐 그날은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더군다나 이재명 전 대표의 경우에는 지금 민주당에 사실은 뭐 검찰 독재 정치 뭐 무슨 대책단 뭐 이런 게 거의 두 개씩이나 있습니다.
있습니다. 네.
이러다 보니까 아마 거기하고도 어느 정도 조율을 거쳐야 될 것이고요.
네.
그리고 또 이재명 전 대표에 대한 뭐 강성 지지층 뭐 이런 사람들의 아마 대규모적인 반발이 있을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도 함께 고려를 해서 날짜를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좀 밀고 당기기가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그 민주당 당원들의 반발 또한 굉장히 집단화할 가능성도 있다.
네. 네. 아, 네.
이렇게 봅니다.
이제 그 과정에서 검찰하고 이제 신경전도 더 치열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